안녕하세요. 부자네 식탁 이야기랍니다. 저는 이렇게 똑똑 이게 손 다 잘라서 쓴다 했죠. 이 끝부분 이렇게 해서 해야 비린내가 좀 덜 나요. 요즘 국산이에요. 국산을 소금물하고 식초 한 숟갈 해갖고 미지근한 물로 담가놨다가나 해서 확실히 국산은 쓴맛이 없어. 양념이 들어가라고 먼저 무쳐 놓겠어요. 그냥 마늘을 한 조각만 넣을게요. 아주 한 수저, 밥수저예요. 굴소스를 한 수저, 오일을 하나, 둘 이렇게 해놓으면 좀 부드럽고 또 비린내가 덜 나고. 저는 소주도 한 숟갈 넣겠어요. 이 참기름도 한 스푼 조물조물 해놓아야 고사리는 맛있어요. 살짝만 하면 되니까. 이 시금치가 요즘 철에는 부지런히 먹어야겠더라고요. 꼭다리는 웬만하면 잘라서 버리지 마세요. 이 시금치가 이 철분도 많고 이 시금치가 야맹증 예방에 좋대요. 가지도 맛소금을 조금만, 그것도 마늘 한 조각 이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해서 해놓고 볶을 때도 순서대로 볶으면 돼요. 자, 이제 꺼내 보겠습니다. 데칠 것은 세상에는 또 무나물이 빠지면 안 되죠. 눈대중이 우리는 있으니까 딱 한 스푼이에요. 자, 볶아 보겠습니다. 불을 조금 약하게 했어요. 불이 너무 세버리면 타니까 중불로 하세요. 우리가 작은 불로 자글자글자글자글 다른 것을 한번 마늘 한 조각 넣었어요. 참기름 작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되겠네요. 제사 음식은 참기름을 듬뿍 넣어야 돼요. 한 스푼, 소금도 작은 스푼으로 하나. 들깨가루를 많이 넣지 말고 한 스푼만 넣으세요. 한 스푼. 고사리 나무는 들깨가루가 들어가야 그냥 하는 거예요. 들기름은 딱 땡이라고. 들기름 두 스푼 넣었어요. 두 스푼. 그 대신 마늘은 두 개 넣겠어요. 나물은 투명해지면 익은 거예요. 살짝 위에다만 한답니다. 이렇게.